KB스타즈의 포워드 양지수는 2003년에 태어났다. 그녀는 인성여중, 인성여고 그리고 온양여고를 거쳐 2021년 드래프트에서 2라운드 3순위로 청주 KB스타즈에 입단하게 되었다. 2021년부터 KB스타즈에서 포워드로 활약하고 있다. 양지수 선수의 MBTI는 INTJ이다. 용의주도한 전략가라는 별칭을 가진 INTJ인 사람은 주로 효율을 중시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과 전략을 설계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양지수 선수도 효율적인 것과 계획적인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또한 매사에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친다고 한다. 양지수 선수는 다비치를 좋아한다고 한다. 다비치 강민경의 유튜브를 주로 보는데 가수, CEO, 유튜버 등 여러 개의 업무 중 하나도 소홀하게 생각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좋아한다고 한다. 허예은 선수도 다비치를 좋아하는데 한 번은 양지수, 허예은 선수가 감독님께 양해를 구한 뒤 야간 운동을 빼고 다비치가 공연하러 온 백석대학교에 간 적도 있다고 한다. 양지수 선수는 국민농구방송에서 여름휴가 브이로그 영상을 통해 요리 실력을 보여준 적이 있다. 실제로 양지수 선수는 요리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요리 유튜브를 보는 것을 좋아하고 엄마와 언니와 함께 요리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한다. 최근엔 이은미, 이채은 선수와 함께 김치전을 만들어 맛있게 먹었다고 한다. 양지수 선수는 겨울하면 생각나는 간식으로 붕어빵을 꼽았다. 양지수 선수는 팥맛, 슈크림맛 둘 다 좋아한다고 한다. 최근엔 피자맛, 민트초코맛, 고구마맛 등등 각종 이색 붕어빵이 등장하고 있는데 양지수 선수는 그중 치즈마라 맛 붕어빵을 먹어보고 싶다고 한다. 그 이유는 치즈와 마라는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기 때문이라고 한다. 양지수 선수는 놀러 가고 싶은 여행지로 강릉을 꼽았다. 강릉이 요즘 젊은이들의 핫플이라 놀러 가보고 싶다 하였다. 사실 이미 전지훈련차 간 적이 있는데 특히 바다가 이뻐서 다시 놀러 가보고 싶고 더 가보고 싶은 곳은 강릉에 대하여 잘 몰라 더 조사해본 후 놀러 가고 싶다고 하였다. 양지수 선수는 커피를 잘 마시지 못한다고 한다. 예전에 국민농구방송에서 아아와 맥주 밸런스 게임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아이스티로 바꿔서 고르는 등 달달한 음료에 대한 애정을 보였다. 특히 요즘에는 딸기라떼나 크림라떼를 많이 마신다고 한다. 양지수 선수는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다고 한다. 이미 한 차례 국민농구방송에서 양지수 브이로그를 보여준 적이 있다. 여기에서는 여름휴가 모습을 담았고 조회수가 2000회가 넘을 만큼 많은 KB스타즈 팬들의 호응을 얻은 적이 있다. 다음에 강릉에 혼자 놀러갈 때 브이로그를 찍으면 좋을 것 같다. 양지수 선수는 TV 프로그램에 출연하면 어떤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싶냐는 질문에 최근에 지구오락실을 너무 재밌게 봐서 나도 한번 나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지구오락실에 나오는 많은 게임 중에서 숨바꼭질과 외국어 쓰지 않기가 유독 재밌어 보여서 재밌게 봤다고 한다. 양지수 선수는 2024 신년 계획으로 여행을 많이 다니고 싶다고 답하였다. 그 이유로는 새로운 곳을 많이 다니면서 다양한 문화, 음식, 좋은 것들을 경험하고 체험해보고 싶다고 답하였다. 2024년에는 강릉으로 여행 간 양지수 선수의 브이로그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